강남역 인근에 위치한 신축 첫 입주 단독 사옥 통임대 매물을 소개합니다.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 실평수 백구십 평의 넓은 공간을 제공하며 높은 층고와 루프탑까지 갖춘 특별한 공간입니다. 본 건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준공된 신축 건물로 넉넉한 지상주차 다섯 대, 최대 일곱 대 가능하며 엘리베이터, 개별 냉난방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. 특히 층별 높은 층고와 전면 통창은 쾌적하고 밝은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. 강남역 사 번 출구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, 이 호선과 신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. 강남역은 교통, 상업, 문화의 중심지로 다양한 비즈니스 활동에 최적의 입지 조건을 자랑합니다. 임대 조건은 보증금 이억 오천만 원에 월 임대료 이천오백만 원이며 관리비는 실비정산입니다. 백구십 평 규모의 단독 사옥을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조건으로 임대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본 사옥은 사옥 전체를 활용하는 아이티 기업, 디자인 회사, 엔터테인먼트 회사 등에 적합합니다. 특히 지하 일 층은 층고 사 점 오 미터의 sunken 구조로 스튜디오나 쇼룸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. 신축 건물인 만큼 내부 설비와 마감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시고 입주 시 필요한 사항들을 미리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렌지에서는 계약부터 입주까지 모든 과정을 전문적으로 지원합니다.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은 강남 지역의 사무실 및 상업용 부동산 전문 중개법인입니다. 해당 매물에 대한 자세한 문의나 다른 매물에 대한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오렌지로 연락주세요.